강렬한 등장. 아, 올 한해 최고의 신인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베테랑 연기자들 사이에서도 결코 물러섬이 없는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셨죠. 우리 우도환 씨. 오늘 또 당당히 신인상 후보로 이렇게 자리해 주셨습니다. 왼쪽부터 봐주실까요? 2017년은 빛낼 스타, 그리고 바로 또 2018년은 빛낼 스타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우리 우도환 씨입니다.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우도환입니다.
올해 KBS 매드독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. 소감이 어떠세요?
매드독이라는 작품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2017년은 저에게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네.
네. 이 질문 많이 받으셨을 텐데 어쩜 그렇게 연기를 잘하세요?
제가요?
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유지태 선배님께서 주신 대로 받았습니다. 네.
네. 오늘 신인상 후보신 거 알고 계시죠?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우선 신인상 후보에 올랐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 행복한 것 같고요. 너무 감사드리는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 또 좋은 추억 만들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도환 씨였습니다. 자, KBS 연기대상 레드카펫 현장 함께하고 계십니다. 우도환 씨에 이어서 이번에는요.